성모님처럼 맡기고 박근홍 바오로 지음. 성모님은 우리 신앙인의 모범입니다. 일부 가브리엘천사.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가브리엘천사가 말씀하시게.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루카 일 장 이십팔 절.
가브리엘천사가 성모님께 한 말씀으로 성모송은 시작된다. 이 말씀 안에는 너무 단순하고 너무 당연하다고 여겨지기에 간과하기 쉬운, 하지만 매우 중요한 신앙의 진리가 있다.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임마누엘.
그 진리를 삶 속에서 잊지 않으려 노력하고 그 진리를 삶으로 증거해야 한다고 생각하기에 이 글을 쓴다. 죽을 때까지 그 진리가 참으로 진리임을 확신하며 살 수 있기를 소망한다. 그 진리는 하느님의 자녀들에게 기쁨과 평화를 주고 사랑을 완성하는 힘이 되기 때문이다. 임마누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을 번역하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는 뜻이다. 마태 일 장 이십삼 절.
임마누엘이신 예수님의 탄생은 그 자체로도 기쁜 소식이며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그 뜻으로도 기쁜 소식이다. 우리의 신앙이 올바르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기쁜 소식, 바로 이 진리를 바탕으로 삼아야 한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대부분의 신앙인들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진리를 기쁜 소식으로 여기지 못하고 있다. 왜일까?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모르기 때문이 아닐까? 하느님께서 알려주신 하느님.
주님은, 주님은 자비하고 너그러운 하느님이다. 분노에 더디고 자애와 진실이 충만하며 천대에 이르기까지 자애를 베풀고 죄악과 악행과 잘못을 용서한다. 그러나 벌하지 않은 채 내버려 두지 않고 조상의 죄악을 아들 손자들을 거쳐 삼 대 사 대까지 벌한다. 탈출기 삼십사 장 육 절.
여러분의 아버지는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하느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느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느님께서 알려주신 하느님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성모님처럼.
너그러우시고 자애로우시며 오 아름다우신 동정 마리아님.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육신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오히려 영혼도 육신도 지옥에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여라. 마태 십 장 이십팔 절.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육신을 죽인 다음 지옥에 던지는 권한을 가지신 분을 두려워하여라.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바로 그분을 두려워하여라. 루카 십이 장 오 절.
죽음이 두렵고 고통이 두렵기 때문에 선을 외면하고 악을 행하기도 한다. 그런 두려움이 들 때마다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하느님을 기억한다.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분은 하느님 뿐이심을. 주님, 저는 제가 주님을 잊을까 두렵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잊지 않게 해주소서. 주님께서 주신 이름, 이스라엘.
야곱은 혼자 남아 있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나타나 동이 틀 때까지 야곱과 씨름을 하였다. 그가 야곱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묻자 야곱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그가 말하였다. 내가 하느님과 겨루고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으니 너의 이름은 이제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불릴 것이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오 절.
이스라엘은 하느님께서 싸우신다. 또는 하느님께서 당신을 드러내시길이라는 뜻이다. 세상살이에 밝았던 야곱처럼 세상살이에만 관심을 두었던 우리가 야곱이 밤새 그분을 붙든 것처럼 임마누엘이라는 진리를 잊지 않으려고 노력한다면 우리를 대신하여 하느님께서 싸워주시고 우리를 통해 당신을 드러내신다. 임마누엘을 잊지 않는 우리가 이스라엘이기 때문이다. 영원한 생명.
아버지께서는 아들이 아버지께서 주신 모든 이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도록 아들에게 모든 사람에 대한 권한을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홀로 참하느님이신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요한 십칠 장 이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고 나도 마지막 날에 그를 다시 살릴 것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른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요한 육 장 오십사 절.
하느님과 함께할 수 없다면 영원한 생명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느님과 함께할 수 있다면 지상에서부터 영원한 생명을 사는 것이 아닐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일 편.
나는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느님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마라. 나의 종 아브라함을 보아서 내가 너에게 복을 내리고 네 후손의 수를 불어나게 하겠다. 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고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으므로 그는 모든 일을 잘 이루는 사람이 되었다. 그는 자기 주인인 이집트 사람의 집에서 살았다. 그 주인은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며 그가 하는 일마다 주님께서 그의 손을 통해서 잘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알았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이 편.
내가 몸소 함께 가면서 너에게 안식을 베풀겠다. 탈출기 삼십삼 장 십사 절. 나는 너희와 함께 살아가면서 너희 하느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이 절. 이스라엘아, 들어라. 너희가 오늘 적과 싸울 때가 다가왔다. 너희 마음을 약하게 가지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당황하지도 말고 그들 앞에서 떨지도 마라. 주 너희 하느님은 너희를 위하여 적들과 싸우시러 너희와 함께 나아가셔서 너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시다. 신명기 이십 장 삼 절. 너희는 힘과 용기를 내어라. 그들을 두려워해서도 겁내서도 안 된다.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와 함께 가시면서 너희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실 것이다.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
자작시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되새길 때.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되새길 때 주님께서 이끄시네, 때론 맞서라고, 때론 피하라고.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되새길 때 주님께서 이끄시네, 이번엔 피하라고, 이번엔 맞서라고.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되새길 때 나는 깨달았네. 나를 피신시켜 보호하시고 싸워 이긴 분은 주님이심을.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일 단계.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며 걱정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모두 다른 민족들이 애써 찾는 것이다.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함을 아신다. 너희는 먼저 하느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로움을 찾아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을 걱정하지 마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할 것이다. 그날 고생은 그날로 충분하다. 마태오 육 장 삼십일 절.
빠르게 변하는 세상이다. 따라가기 버거울 정도이다. 그래서 걱정도 많고 미래도 불안해한다. 빠르게 변하는 세상일수록 영원 불변하신 하느님에 대해 더 알아야 하지 않겠는가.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이 단계.
그때 호수에 큰 풍랑이 일어 배가 파도에 뒤덮이게 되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다가가 예수님을 깨우며 주님 구해 주십시오. 저희가 죽게 되었습니다. 하였다. 그러자 그분은 왜 겁을 내느냐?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하고 말씀하셨다. 그런 다음 일어나셔서 바람과 호수를 꾸짖으셨다. 그러자 아주 고요해졌다. 마태오 팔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께서 배 안에 함께 계셨는데도 큰 풍랑이 일자 제자들은 두려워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안다는 우리도 세상 풍파가 닥치면 두려워한다. 두려움이 들 때마다 우리 믿음이 부족함을 인정하고 주님께 청하자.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부족함을 인정하지 않을 때 교만이 자라나고 자비를 청하지 않을 때 불신이 자라난다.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삼 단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 소리를 질러댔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너라 하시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갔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 그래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마태오 십사 장 이십육 절.
주님의 일을 할 때는 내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해야 하며 결과는 주님께 맡겨야 한다. 그 결과를 예단하고 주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순간 나의 의심과 나의 뜻이 주님의 일을 그르친다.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사 단계.
제자들이 호수 건너편으로 가면서 빵을 가져가는 것을 잊어버렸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주의하여라. 바리사이들과 사두가이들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우리가 빵을 가져오지 않았구나 하며 저희끼리 수군거렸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어찌하여 빵이 없다고 너희끼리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느냐? 빵 다섯 개로 오천 명이 먹은 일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가 몇 광주리를 거두었느냐? 그리고 빵 일곱 개로 사천 명이 먹은 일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가 몇 광주리를 거두었느냐? 내가 빵을 두고 말한 것이 아님을 어찌하여 이해하지 못하느냐? 바리사이들과 사두가이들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그제야 그들은 빵의 누룩이 아니라 바리사이들과 사두가이들의 가르침을 조심하라는 말씀인 줄을 깨달았다. 마태오 십육 장 오 절.
누룩으로 부풀려진 가르침은 우리와 하느님 사이를 멀어지게 한다. 지나친 죄책감처럼 그런 가르침을 조심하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는 신앙의 진리를 간직하자. 자작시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무엇을 걱정하느냐? 주님부터 찾아라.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주님께서 함께 계신다. 무엇을 의심하느냐? 주님께는 불가능이 없다. 무엇을 조심해야 하느냐? 부풀려진 가르침이다.
인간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기억해 주십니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돌보아 주십니까? 시편 팔 장 오 절. 주님께 청하는 것이 하나 있어 나 그것을 얻고자 하니 내 한 평생 주님의 집에 살며 주님의 아름다움을 우러러보고 주님의 영광을 눈여겨보는 것이라네. 시편 이십칠 장 사 절.
선한 포도밭 주인의 비유에서 마태오 이십 장.
맨 먼저 온 이들은 차례가 되자 자기들은 더 받으려니 생각하였는데 그들도 한 데나리온 씩만 받았다. 그것을 받아들고 그들은 밭 임자에게 투덜거리면서 맨 나중에 온 자자들은 한 시간만 일했는데도 뙤약볕 아래에서 온종일 고생한 우리와 똑같이 대우하시는군요 하고 말하였다.
우리가 언제부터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든 하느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생명이라는 똑같은 선물을 주신다. 하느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모른다면 뙤약볕 아래에서 온종일 고생한 맨 먼저 온 이들처럼 투덜거리며 불평하게 된다. 하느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알게 된다면 이른 아침부터 불러주신 하느님께 감사하게 된다. 되찾은 아들의 비유에서 루카 십오 장 십일 절.
큰 아들은 화가 나서 들어가려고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버지가 나와 그를 타이르자 보십시오. 저는 여러 해 동안 종처럼 아버지를 섬기며 아버지의 명을 한 번도 어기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저에게 아버지는 친구들과 즐기라고 염소 한 마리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 아버지의 가산을 들어먹은 저 아들이 오니까 살찐 송아지를 잡아 주시는군요.
그러자 아버지가 그에게 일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너의 저 아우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러니 즐기고 기뻐해야 한다.
하느님과 함께하는 평화가 무엇인지 진정으로 알게 된다면 하느님과 한마음이 되기를 진정으로 청하게 된다. 참행복 마태 오 장 삼 절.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진리를 품고 사는 사람들은 삶에서 하느님의 성품을 드러내고 삶에서 그 진리를 증거하며 살기에 행복하다. 일. 마음이 가난해도 행복하다. 이. 슬퍼하더라도 하느님께 위로를 받기에 행복하다. 삼. 온유한 사람들도 행복하다. 사. 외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도 행복하다. 오. 자비로운 사람들도 행복하다. 육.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도 행복하다. 칠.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도 행복하다. 팔. 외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도 행복하다. 왜 사냐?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질문에만 답해오다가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무엇을 살아있다고 할 것인가? 질문해보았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진정 살아있는 것이며 그 삶만이 참행복임을 깨닫는다. 자작시 기도할 때 홧김에 기도한다. 몰랐던 나의 모습이 드러나기에. 술김에 기도한다. 놀라웠던 나의 모습이 드러나기에. 아차 싶으면 기도한다. 상황에 매몰된 나의 모습이 드러나기에. 주님, 아둔하고 어리석고 부족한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기억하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게 하시며 주님 마음에 들도록 이끌어 주소서. 아멘. 일부를 마치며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나이다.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성모송을 바칠 때 가브리엘 천사처럼 엘리사벳처럼 기도해보자.